청계천에 대한 국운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청계천은 사람의 배 위치로 인왕산이 머리이고 북악산이 왼팔이며 남산이 오른팔이고 들이고 동쪽으로 뱉은 양산맥은 다리가 된다고 합니다. 청계천이 시작되는 부분이 사람의 명치이고 중랑천까지 사람의 배 부위로서 형상으로는 와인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청계천을 개복하면 사람의 배를 가른 형상이 되어 사람이 죽는 것과 같이 나라가 망할 수도 있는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천구백육십 년 청계천이 개복되었을 때까지 국민소득 칠십 달러로 세계 최빈국의 대열에 있었으며, 그러나 천구백육십일 년 청계천을 복개 후 이천삼십 년 만에 국민소득 이만 불로 세계 십일 위의 경제대국으로 대발전을 이루게 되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천삼 년 청계천을 다시 개복한 후 나라가 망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흥망성쇠 운명이 청계천 복개 여부에 따라 결정되었던 사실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청계천 개복이 십칠 년이 넘었으므로 십이 년 내 나라의 큰 재앙으로 재앙은 전쟁 또는 경제, 완전 붕괴 등의 발생을 점치는 우려에 섞인 말씀을 들을 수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 년에 비보풍수로 청계천 무궁화 심기가 시급하게 주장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운 융성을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풍수를 말씀하시기도 하니 이에 좋은 장소에서 멋진 집을 가지시는 행운을 가져보시기를 권합니다. 전화주세요. 네이버 커카오지도에서 월드부동산 중개 검색하고 길 안내 받으세요. 월드부동산은 오피스텔 월드 일 층 백칠 호 주차장에 있으며 서울특별시 종로구 율곡로 육 길 삼십육, 운니동 육십오 다시 일이고 월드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박윤수, 연락처 영 이 칠 육 육에 이 칠 사 구이고 등록번호 이 팔 일 오 구 영 영 칠 영 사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